아, 이렇게 앉아서 돈 버네? 아, 오늘 할 게임은 의자 시뮬레이터 New game. 누구를 고르라는데? 이 사람이 게임 스트리머래. 어? 뭐야? 의자들이 상당히 많네. 돈이 있어야지 사나? 여기 앉으라는 건가? Sit.
It's a troll death run.
<laughs> 아, 이렇게 앉아서 돈 버네? 어? 왜 돈이 깎여 왜? 궁뎅이 고통. 아, 이제 이거 켜놓고 뭐 못하게 그냥, 어? <laughs> 경험치도. 야, 경험치도 안 올라, 어? 아, 250 언제 채우냐? 어? 도대체? 고통이 슬슬 오니까 이제 살짝 여기서 일어나서 다시 앉아.
It's a troll death run.
두 배, 경험치 두 배인데 대신 총 경험치가 1000이야. 아까는 500이었거든? <laughs>
It's a troll death run.
어, 300 됐다. 가보자. 그래. 이거 어떻게 사? Buy? Sit. Pick up. 아, <laughs> 아, 이렇게 pick up을 해야 돼. 아, 만약에 이걸 샀다. 허.
It's a troll death run.
<laughs> 야, 뭐 똑같이 일씩 오르네. 근데 좀 오르는 속도가 좀 빠르다? 아닌가? 똑같나? 뭔가 좀 더 빠른 것 같은데? 아까 1200? 변기 사볼까? 레벨 하나 오르면 변기 살 수 있을 것 같은데? 변기가 아까 1200이었나? 1200 언제 채우지? Shit.
It's a troll death run.
야, 변기는 6씩 올라! 5만원? 이 비싼 거일수록 <laughs> 비싼 거일수록 야, 그 좀 많이 주나 본데? 응? 6씩 오르네? 개꿀이네? 응? 6. 타이밍 잘 맞춰서 또 앉았다 떼면 2배인가? 12?
야, 근데 고통이 생각보다 되게 빨리 올라가지가 않는다. 왜 그러지? 어? 아까는 저 고통 저 게이지가 엄청 빠르게 올라가는데? 변기라서 그런가? 아니 비싼 거라서 그런가? 고통 수치가 별로 안 올라가. 달달하고만. 고통까지 가보자. 딴, 딴, 딴. 게임이 묘하게 자꾸 하게 되네. 응? 아, 근데 돈 금방 모아, 생각보다. 어? 생각보다 초반에야 좀 뭐라 그러지? 일씩 올라서 좀 답답함이 있는데 좀 비싼 걸 산다 그러면 생각보다 돈을 짤짤하게 줘. 응? 경험치도. 야, 벌써 1000이야. 아주 쑥쑥 올라가네. 쑥쑥 올라가. 어? 봐봐, 벌써 1000이잖아. 이제 벌써 900. 저 고통도, 응? 빠르게 빨리가 안 차고. 응?
It's a troll death run.
오케이. 그냥 쭉쭉 올라가네. 오케이.
It's a troll death run.
12씩 오르네. <laughs> 아, 대신 고통이 좀 심해.
It's a troll death run.
어? 고통이 너무 빨리 가.
It's a troll death run.
어? 돈은 많이 주는데 엉덩이 고통은 심하다.
It's a troll death run.
야, 10이면 뭐.
It's a troll death run.
어? 됐어.
It's a troll death run.
변기가 짱이네. 어?
It's a troll death run.
아닌가? 이게 짱인가? 돈 많이 줘서?
It's a troll death run.
야, 12씩 올라.
It's a troll death run.
It's a troll death run.
비싼 거일수록 좋아. 어? 또 아까 비싼 거 하나 더 있었거든?
It's a troll death run.
뭔가 좀 돈 많이 벌면서 고통이 없는 의자.
It's a troll death run.
내가 지금 변기는 아니야. 변기는 아까 60 올랐잖아.
It's a troll death run.
이거 16 준다, 16. 어? 아까 변기는 60 주는데 대신 고통이 없었어.
It's a troll death run.
근데 이거는 많이 주는 대신에 고통이 너무 심해.
It's a troll death run.
아니야, 이거 사보자. Electronic chair, 전기의자.
It's a troll death run.
설마 처음부터 아니겠지? 아, 오케이. 오케이.